안녕하세요. 한자 이야기를 연구 교육 전시하는 한자 큐레이터 박연주입니다. 오늘은 달빛서당 사자소학에 나오는 세 번째 씨앗 문장 백사재니 불염자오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 문장에 쓰인 한자는요. 흰백, 모래사, 이슬재, 진흙니, 아니불, 물들염, 스스로자, 더러울 오자이죠. 사자소학에는 어린이들이 지켜야 할 행동들만 쭉 나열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유나 상징적인 표현도 나옵니다. 이럴 때는 시를 읽을 때처럼 심상, 즉 마음에 떠오르는 모습에 대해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요. 백사재니 불염자오 역시 흰모래의 진흙이 가지고 있는 시각적인 이미지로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어요. 이 문장을 읽고 유명한 성어 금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 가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백사재니 불염자오 이 문장을 읽고 어린이들과 함께 닮고 싶지 않은 친구들과는 어떻게 지내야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어린이들은 자주 놀지 않아요? 착하게 사는 방법을 말해줘요. 도망가요. 인사 정도만 하고 적당히 거리를 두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백사진이 불염자오에 나오는 더러울 오자와 물들염자를 합쳐서 오염이라는 한자어를 만들 수도 있죠. 그리고 예전에 아이가 한 사, 과학책을 읽다가 이암과 사암에 대한 뜻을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 이암, 사암은 각각 진흙, 이, 진흙니, 그리고 모래사, 바위, 암자로 이루어진 한자어죠. 이렇게 이암, 사암이라는 한자어를 아이들과 풀이할 때도 각각 개별 한자를 알려준다면 이 단어에 쓰인 단어의 의미와 이 이름이 왜 이렇게 붙여졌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 교과서를 보면 한 삼 학년부터는 이제 한자어가 조금씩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교과서에 있는 것도 이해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삼 학년 무렵 더 일찍도 괜찮고 한자를, 한자어는 한자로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시간, 다음에도 사자소학 씨앗 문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